저희 앞쪽에도 있다. 쿱축쿱축님 어서오세요. <laughs>
스무 살 아니에요?
스물사, 스물넷이요.
스물네 시. 아, 그러면은
딱 좋을 때다.
대학교 어디 다녀요?
나만 민, 나만 민자야?
목포대요.
목포대요. 그럼 저랑 알 연결고리가 없어요. <laughs>
일단 아파트 쪽에 한 팀 내린다.
나만 민자야?
그러겠죠?
<clears throat> 나는 왜 늦게 태어났지?
빨리 태어나도 좋은 거 아니에요. 늙어서 별로 안 좋아요.
<laughs> 어차피 늙어요 저도.
이거 안 보여요? 어, 발장하는.
<laughs>
아파트 한 팀이요.
어디 아파트?
거기 그 노란 일 번님 오다님 있는데.
여기, 여기.
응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노란색. 옆에 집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, 아,
뭐, 뭐야 방금. <laughs>
총은 또 엠십육이네. 아,
저도. 아, 옛날에 진짜 엠십육 갓갓총이었는데.
아, 엠십육 괜찮은데 요새는 진짜 쓰레기예요. 들기 싫어.
인정. 야, 뭔가 연사 속도도 되게 느려진 것 같지 않아요?
맞아요.
점사 끊겨.
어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손, 분명 제 손가락은 존나 빨리 누르고 있는데 안 나가.
<laughs>
나는 게임이 멈추는 것 같아.
응?
게임이 렉이 끊기.
아, 근데 <clears throat> 배그 예전에 핑보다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.
아, 옛날에 처음에 나왔어.
맞아요.
안 했어.
어, 근데 초반에 조금 그러다가 괜찮아졌다가 지금 쓰레기 됐다가 좀 괜찮아지지 않았어요?
<laughs> 맞아요. 근데 이거 오, 오후 한 진짜 열한 시 그쯤 되면 진짜 지금도 서버 이상해요.
제가 그래서 카카오백을.
카베도 똑같던데?
맞아요. 카페 똑같아.
카베는, 카베는 그래도 좀 하던.
음, 카베는 핵이 좀 클린하죠. <clears throat>
거기서 극입니다.
근데 카베도 심하대요.
에?
카베도 생각보다 핵이 심하대요.
핵,
핵 많대요 지금 카베.
핵 별로 없던데? 저 카베도 하는데.
나 저번에, 나 저번에 미라마 하는데 자동차가 막 하늘 나는 존나 시- 근데 진짜 병신들이 자동차 하늘 나는데 너무 대놓고 날아가더라.
에,
날아가다.
근데 요즘엔 그냥 신고 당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?
그냥 아예 접어야지 하면서 한번 써보자 하고 왔어요.
<laughs> 그니까.
제가 먹으러 왔습니다.
뭐야, 이거 밑에가 뚫려있어.
볼 수 있나 이렇게? 안 보이네.
아, 그러면 이거 오탄 받은,
이제 자기장 가야 돼요.
요거 뚫려있는 거 다들 알고 있으셨습니까?
바로 앞이네.
총알 박히나 일로?
혹시 레드 도트 같은 거 남으시, 뭐야, 총 누구예요?
저요, 저.
아, 우리 자기장 가야 되네.
안 박히네.
에이알 소형기 필요하신 분?
저요?
저요.
저요. 아, 쓰세요.
그 뭐야, 다빈이
네, 아무나 드릴게요.
네, 아니에요. 전 없어도 잘해서 괜찮아요.
고정.
좋겠다. 잘했어.
에이케이시면 꼭 끼셔야 될 것 같아요.
저요?
저는 엠포, 엠포입니다. 저는.
아, 엠포는 괜찮아요.
저요 누구? 차소리!
사 번.
차소리! 차소리!
어이구.
차소리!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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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 가지마 이 새끼야!
지랄하고 자빠졌네.
<laughs> 너무 멀다.
오탄 남아 도시락.
어, 어떻게 하셨어요?
오케이. 잡을 거예요?
네.
잡으러 갈 거예요?
쟤 저 째고 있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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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한 대씩 교환해. 두 대? 쟤 두 마리인가? 둘밖에 일단 안 보여요. 저 그냥 붙어서 잡든가 해야 될 것 같은데? 소염기 아까 다른 분 쓰신다 하지 않았어요?
네, 줬어요. 남는 거.
네네. 가시죠. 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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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
잡으러.
고, 고.
잡으러 가자.
나 있다!
하나 기절?
지금 빨리 붙죠?
쪽에 있어요? 차가 동안
앞에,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하나 기절. 하나 더.
나이스.
붙은 거 하나 더 있어요.
오케이. 저 여기 뒤에서 봐줄게요.
아,
살릴 수 있나요?
네.
쟤 하나 뒤로 빼고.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.
오케이, 나 살리러 가거든요.
예, 오케이. 아, 제가 살릴게, 제가 살릴게. 집 안에, 집 안에, 집 안에.
오케이.
우선 쪽에서 총이 나는데?
어느 집안인지 모르겠지만.
오른쪽 집, 오른쪽 집, 오른쪽 집.
오케이.
어, 연막이야, 씨발. <laughs> 뭐로 욕했어.
그냥 뿌려요, 그냥 뿌려.
<laughs>
이제 연막 뿌려놨으니까 수류탄을 까면 되죠.
페이크입니까?
오케이.
바로 앞집?
네.
나이스.
뭐야, 오른, 오른쪽, 오른쪽 위에, 오른쪽 위에. 나무, 나무, 아, 능선, 능선, 능선.
쉬어가.
능선에 또 있어요.
아.
알았어요. 어!
아이고.
연막 좀.
연막 없는데? 여기 연막 좀 깔아주세요. 아무나.
던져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제가 살릴게요.
한 대.
아,
제 뒤로 오세요. 머리 맞을 수 있어요. 막 쏘다가.
야.
귀찮으시군요.
저요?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괜찮아요.
생각이 안 해.
어딨냐. 정확한 방향 좀 말씀해주세요. 저 지금 살리느라 못 봤어요.
어, 제 방향에서 에스더블유.
아, 오케이, 확인. 나 쏜다.
우리 가요, 그냥.
예. 나 근데
가야 돼. 약 챙겨서 가야 돼.
하나 뛰어요.
기절.
나이스.
약 없나 얘네? 가시죠 일단. 뭐야, 깜짝이야.
누가 쏜 거예요?
우리 팀, 우리 팀.
죽었다. 아까 팔각정 기절이 그 기절시킨 거 죽었어요.
뭐요? 뭐 쏜 거예요?
어?
아, 아. 방금 총 쏴서 죽인 줄 알았어.
아,
<laughs> 사번님, 저희는 오른쪽으로 돌, 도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어디로 갈까요? 어, 뒤에 차 소리.
오케이, 확인.
뒤에 차 소리. 레토나.
쟤네 잡죠?
레토나 가요.
확인. 저, 저희가 잡, 쏴줘야 돼요.
여기 집. 여기 집 사람.
에임 개똥이네. 레토나 개피. 레토나 세웠어요.
나이스.
아, 나이스.
오예!
세운 거 터쳤어요?
저 먹어요.
오케이. 아, 나 오늘 리드 샷 에임이 똥이네.
이 새끼 하나였네.
꿀인데?
인사 없었다.
저기도 사람 또 있다.
인사 없어.
저거는 목점으로는
하나 기절. 돌 뒤에 이백육십.
네, 저희 오른쪽으로 도는 중.
예. 지금 안 보여요. 아, 있다. 돌에 아직 있어요. 아, 앞.
크게 도는 중, 저희.
폭 같다.
근데 어차피 저희 자기장 들어가야 돼서.
예. 앞에 돌 보이시죠?
돌에서 뛰네 기절.
아, 뭐야, 이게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돌 기절. 둘, 둘 잡았는데?
예.
그러니까 하나 더 있어요, 하나 더.
바사 아니에요?
저 바로 킬 떴는데?
아,
예.
나도 바로 킬 떴어.
아, 그래요? 아, 그럼 죽었나?
아, 바로 킬 뜬 게 아니라, 예, 그거 떴는데.
아, 내가, 내가 못 잡은 거구나.
<laughs>
저기 엔더블유.
오케이. 저희 앞쪽에도 있다. 쿱축쿱축님 어서오세요. <laughs> 자, 하나 기절. 집안에. 집안에 하나 기절.
아, 바위 뒤. 삼, 제, 제 자리에서 삼백 방향 바위 뒤. 하나 숨었어요.
오케이. 오케이. 어이구.
나 쏜다. 어디서 쏘는 거야?
집안에 쏘는데 제 쪽에서 안 보여요.
아, 왜 이렇게 쟤네들 막 순간이동하냐?
쟤 하나 기절. 나무 하나 기절.
거기 보여요. 좀 더 내려와야 돼. 뒤로 와야 돼. 내 뒤로.
왼쪽 위에 능선 애들 조심해요. 뭐야, 쏜다.
구상 있어요?
저 어디서 쏘는 거야? 나 안 보여.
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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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
예, 집인 건 아는데.
왼쪽, 왼쪽 지금 뛰고요. 왼쪽 이백사십오.
이백사십오?
거기 하나 뛰었어요.
아, 확인.
요쪽에도, S, 우리, 우리 뒤에도, 아, 뭐래. 우리 뒤에 사람 있어요.
나 왜 쟤 안 보이지?
해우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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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우소.
나무 해우소도 한 마리.
아, 이걸 피한다고?
뭐야. 어떻게 순간이동하는 거야, 진짜?
해우소 안 보여요. 어, 왼쪽으로 뛴다. 가운, 해우소 안으로 들어갔어요.
해우소 들어가.
제, 뭐야, 내, 제 렉이었어요, 방금?
쟤 나와야 돼, 나와야 돼, 쟤 나와야 돼.
모르겠어요. 아, 하나 왼쪽에서 뛴다. 저기 이백오십오. 저기 또 있어요. 한 마리 더 있어요. 뭐 쏘는 거야? 버기 움직이고.
나왔어요. 왼쪽, 왼쪽 해우소 나왔어요.
한 대만, 한 대만. 왼쪽, 왼쪽 뛰는 애 한 대만. 기절.
버기 한 대.
거기 한 대만 더. 한 대, 에미사 한 대 맞췄어요.
아, 뭐야. 나 연기가 끊겼어. 뭐야, 이거. 아.
저기 해우소 있는데 컷인가요? 뒤에 해우소?
아니, 저기 아직 사람 있어요.
나 지금 튕겼어요.
오케이.
아, 뚝배기 까졌어. 아.
저희 지금, 아, 괜찮,
아, 쟤 뒤진 건가?
저희 지금 자기장 아니라서 쟤네들이 나와야 되거든요. 집에 있는 애들이.
예.
나 이거 방송도 튕긴 것 같은데?
아, 한번 봐- 확인해 드릴게요. 들어와 계세요. 쟤 뛴다, 집.
아직 해우소 안 나왔어요.
집 한 대? 아, 천천히 할게요. 나이스.
개킬?
방송 들어와 계신데? 엥?
방송 저
저기 또 뛴다. 제 킬? 아, 제 기절. 나무.
하나 더.
에, 에스더블유. 나무요?
아니, 아니요. 나왔어, 왼쪽.
아, 집 안에 또 있어. 아,
야, 너 렉 안 심하냐? 렉 심하냐, 너?
경기, 경, 경기장 밖 사망.
집 안에 있는데? 아직? 경기지역 밖 사망인가, 집 안에?
네.
오케이.
왼쪽, 왼쪽으로 돌아야 돼요, 저희.
방송.
해우소 사람 있어요. 정면 해우소, 정면 해우소 S 방향.
오케이.
오케이.
네.
나, 내, 내가 붙을게요. 쟤, 저기 둘 있어야 맞거든요, 지금.
지금 사 대 이 맞죠?
네. 그거 뚫어주세요. 다 게- 계속 쏴서.
오케이, 오케이. 갈게요. 저도 같이 붙을게요.
아,
저도 왔어요. 쟤 나와야 되는데.
네.
사 대사, 사 대사.
뭐야, 오른쪽에 또 있는데? 여기 있다.
다른 팀인가 보다.
걔는 죽였고, 다른 팀 하나 남았어.
나이스, 나이스.